안녕하세요. 행운연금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돼지띠 여러분의 집안 기운과 풍수 복자리를 에이아이 성우가 읽어주는 듯한 차분하고 깊은 흐름으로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은 돼지띠에게 편안함 속에 복이 스며드는 달, 천천히 그러나 정확하게 기운이 살아나는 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무겁게 쌓였던 감정과 흐름이 자연스럽게 가라앉고 이천이십육 년에 밝고 따뜻한 기운이 문틈으로 조용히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온화한 풍요여 유수용포 근함을 상징하는 띠입니다. 누군가에게 편안함을 주고 집과 사람을 넉넉하게 감싸는 기운을 가진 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집안의 기운이 조금만 흐트러져도 정서가 예민해지고 잘 지내던 사람과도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집안이 밝아지면 별일 없었는데도 하루가 편안하고 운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순한 행운이 돼지띠에게 찾아옵니다. 오늘은 그런 돼지띠의 십이월을 편안하게 열어주는 풍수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깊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 십이월의 하늘 기운과 돼지띠. 십이월은 겨울의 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내려오는 달입니다. 물기운은 차갑지만 그 속엔 고요함, 준비, 내면 쉬어감, 그리고 다시 피어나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돼지띠 또한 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그래서 겨울의 흐름은 돼지띠에게 부드럽고 익숙한 계절입니다. 하지만 수기운이 과해지면 몸이 무거워지고 감정이 민감해지고 불필요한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돼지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따뜻함, 정리, 그리고 방향의 안정입니다. 하늘은 돼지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기운은 따뜻함 위에서 자란다. 추위를 정리하고 자리를 곧게 하면 복이 너에게 머문다. 십이월 돼지띠는 큰 변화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조명 하나, 가벼운 정리 하나, 조용히 열리는 문 하나. 이 세 가지가 전체 운세를 바꾸는 달입니다. 이. 십이월 돼지띠가 반드시 챙겨야 하는 두 공간. 돼지띠는 편안함과 여유를 상징하는 띠이기 때문에 집에서 두 곳의 기운이 흐트러지면 운 전체가 무거워집니다. 특히 십이월에는 이 두 공간이 반드시 중요해집니다. 첫 번째 공간 침실. 돼지띠는 다른 띠에 비해 머무는 자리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침실은 돼지띠 기운의 중심입니다. 특히 겨울은 침실의 공기와 조명이 정서운, 건강, 운, 유식운을 결정합니다. 침실 풍수 포인트. 이불은 두껍더라도 색은 밝게. 침대 밑 수납은 최대한 비우기. 머리맡에 물건 두지 않기. 조명은 주황빛 계열로. 작은 패브릭이나 러그로 따뜻하게. 창문 틈새 먼지 제거. 사용하지 않는 쿠션은 치우기.
돼지띠는 침실이 정리되는 순간 감정이 안정되고 생각이 가벼워지고 재물운까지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겨울에 찬 기운이 침실을 파고들면 정서가 불안해지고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느낌이 생길 수 있으니 십이월엔 반드시 침실의 따뜻함을 챙겨야 합니다. 두 번째 공간 주방과 식탁. 돼지띠는 식복을 가장 크게 타고난 띠입니다. 먹는 자리, 음식을 준비하는 자리, 함께 나누는 자리가 운세의 절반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겨울은 기운이 차갑게 내려와 주방의 흐름이 무거워질 수 있으니 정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주방 식탁 풍수 포인트. 싱크대 주변 물기 제거, 냉장고 위 물건 제거, 식탁 위는 최대한 비우기, 밝은 조명 유지, 음식물 쓰레기는 바로 버리기, 사용하지 않는 그릇은 보이지 않는 곳에. 돼지띠에게 주방이 맑아지는 순간 집 전체의 공기가 따뜻하게 바뀌는 듯한 가벼움이 찾아옵니다. 특히 십이월엔 식탁 중심이 비워져 있으면 가정운, 대화운, 건강운이 함께 맑아집니다. 삼. 십이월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방향 남쪽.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돼지띠에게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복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남쪽은 빛, 따뜻함, 활기, 기회의 시작을 의미하며 겨울의 수 기운으로 차가워진 돼지띠에게 온기와 생기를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남쪽이 밝아지면 오는 변화, 무기력함이 사라짐, 재물 기운의 흐름이 다시 올라옴, 우울했던 감정이 빠르게 안정, 관계운이 따뜻하게 회복, 내년의 기운이 일찍 들어옴, 잃어버렸던 활력 회복. 남쪽에 두면 좋은 것, 따뜻한 색의 조명, 붉은색 주황색 소품, 커튼이나 패브릭으로 밝은 느낌 만들기, 작은 화분, 촛불 모양 장식 엘이디 캔들. 남쪽에서 치워야 할 것, 검은색 회색 무거운 소품, 고장난 전자기기, 먼지 쌓인 장식품, 사용하지 않는 종이 더미. 남쪽이 밝아지면 돼지띠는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풀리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복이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사. 십이월 돼지띠에게 좋은 물건 세 가지. 일. 따뜻한 색의 조명. 겨울 수기운을 이겨내고 돼지띠의 활력운과 따뜻한 에너지를 키워줍니다. 이. 작은 패브릭, 러그, 쿠션, 패브릭 트레이 등 부드러운 촉감의 소품은 돼지띠의 정서운을 안정시키고 재물운까지 부드럽게 끌어옵니다. 삼. 작은 화분. 생명력이 돼지띠의 기운을 돕습니다.
특히 남쪽에 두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 십이월 돼지띠가 절대 두면 안 되는 것. 방치된 그릇. 돼지띠는 식복의 기운을 타기 때문에 그릇이 쌓이면 기운이 바로 무너집니다. 찬 기운이 가득한 공간, 문틈새 바람, 어두운 조명, 차가운 패브릭은 돼지띠에게 좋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종이 더미, 수 기운과 맞물려 감정 기운을 흐트러뜨립니다. 고장난 소형 가전, 겨울 수기운과 만나 지친 흐름을 만들 수 있으니 십이월엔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육. 십이월 돼지띠에게 복이 들어오는 삼 일. 십이월 육일 남쪽의 기운이 가장 맑게 열리는 날. 십이월 십팔일 주방 침실의 정리가 곧바로 복으로 이어지는 날. 십이월 이십구일 이천이십육 년 복의 문이 먼저 열리는 날. 작은 정리만으로도 기운이 크게 바뀝니다. 칠. 하늘이 돼지띠에게 전하는 십이월의 조언. 하늘은 돼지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복은 따뜻함 속에서 자란다. 조금 비우고 조금 밝히고 조금만 따뜻하게 하라. 그게 올해의 마지막 복이다. 십이월은 돼지띠가 큰 힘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정리된 자리, 따뜻한 빛, 가벼운 흐름만 준비하면 복이 스며들듯 찾아오는 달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십이월의 복을 이어가세요. 여기는 행운연금티비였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집이 따뜻하면 인생도 따뜻해집니다.